어, 얼마 전 우리 조국 대한민국에 총선이 있었습니다. 저는 정치적인 거 잘 모르고 정당도 잘 모르는데 한 가지 좀 우려되는 게 있습니다. 어, 뭐가 우려가 되나? 이번에 당선인들을 보면 이 당선인들이 이 좌경화가 된 당선인들이 많이 당선이 됐습니다. 어, 이 정당을 떠나서 사회주의를 옹호하고 또 어, 그런 사회주의적인 체제를 가지고 있는 그런 국회의원들이 당선이 됐어요. 불법적으로 북한을 오고 갔던 사람들, 그리고 국가보안법으로 형을 산 사람도 있고 전향하지 않은 채로 당선되고. 저는 무엇보다 교회가 걱정이 돼서 그래요. 여러분, 세계 역사를 보세요. 공산주의와 교회는 같이 공존할 수가 없습니다. 결국 그렇게 될 수밖에 없어요. 근데 그들이 내놓은 차별금지법 이런 거 봐보세요. 평등법 이런 거 봐보세요. 하나님의 성경의 권위를 흔들고 이런 법체계가 세워진다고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이런 법체계가 세워지면은 기독교를 이것이 탄압하고 말살할 수 있는 빌미를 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작은 틈만 있으면 그것을 통해서 점점 성경의 권위와 교회의 권위를 도전하고 이것이 무너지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세계 역사를 봐도 그렇습니다. 공산주의 체제에서는 교회는 살아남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교회가 이 시대를 바로 읽는 분별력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마찬가지, 저와 여러분들도 분별력이 있어야 돼요. 이 시대를 바라보는 분별력. 그래서 로마서 십이 장 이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 시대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라는 말씀입니다. 이 세대 따라가고 시대에 휩쓸리고 동화되지 않고 이 세대를 분별하라는 말씀입니다. 여기서 사, 사용된 분별이라는 단어를 보니까 도키마조 이렇게 돼 있어요. 뜻을 찾아보니까 용광로에서 순금을 가려내다, 이 뜻이 예, 분별이에요. 용광로에서 순금을 가려내다. 그러니까 용광로에서 금강석을 넣고 온도를 높이면 불순물은 다 위로 뜨고 순금은 무거우니까 가라앉는다는 거예요. 원리가 뭐나 본질이 다르기 때문에 분리가 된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교회는 세상과 다른 길을 가야 교회인 거예요, 여러분. 본질이신 예수님의 생명이 우리 안에 있기 때문에 세상과 유일하게 구별되는 곳이 어딘가 교회라는 거예요, 교회.
성경에서 말하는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은요, 두 가지로 말씀하세요. 먼저 어떤 대상인가? 세상은 우리가 피 흘리기까지 싸워야 될 대상이 세상이라는 거예요. 피 흘리기까지. 그리고 우리가 복음을 전해야 될 대상이 세상입니다. 두 가지로 성경은 말씀하고 계세요. 이 시대와 세상을 바르게 분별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지난 시간에 다윗의 군대와 압살롬의 군대가 에브라임 수풀에서 전쟁을 벌였어요. 그래서 이스라엘이 이만 명이 죽었습니다. 예, 압살롬의 군대가 이만이 죽은 거예요. 압살롬은 노새를 타고 가다가 자신의 자랑인 철사 같은 머리가 상수리 나무에 걸리고 노새는 빠져나가고 그 즉시 요압이 압살롬을 쳐서 죽여버립니다. 그러니까 사마 지난 시간에 십팔 장 삼십사 절에 마지막에 이렇게 끝납니다. 왕의 마음이 심히 아파 문으로 올라가서 우니라. 저가 올라갈 때 말하기를 내 아들 압살롬아, 내 아들 압살롬, 아, 내가 너를 대신하여 죽었더라면 압살롬 내 아들아, 내 아들아 하였더라. 이렇게 하고 지난 시간은 끝이 납니다. 사실 이것은 왕으로서 합당한 처신이 아니라는 거예요. 자신의 군대가 압살롬의 이스라엘 군대와 싸워서 많은 사람들이 피 흘리고 죽었어요. 자기 군대도. 근데 다윗이 군대의 대적을 너그러이 대접해, 너그러이 접대하라고 부탁하지를 않나. 아들의 전사 소식을 듣고 차라리 내가 죽었으면, 내가 죽어야 된다 그러면서 울부짖고, 지난 시간 그렇게 끝이 나는데 왕이 왕으로서 바른 분별력을 가지지 못했다는 거예요. 사적인 감정에 치우쳐서 계속 거기에 치우쳐 있어요, 다윗이. 오늘 본문은 시대와 상황을 바르게 분별하지 못한 다윗에 대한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나라를 빼앗기고 다시 되찾은 것 아닙니까? 근데 공과 사를 구분해야 되는데 다윗이 사적인 감정에 사로잡혀 있어요. 오늘 본문 보니까 한 나라의 지도자입니다, 다윗은. 자신이 서 있어야 될 위치에 서 있어야 되고 해서는 안 될 말을 해버리고 목숨 걸고 다윗을 위해 싸웠던 백성들의 마음이 오늘 다윗에게서 떠나려고 합니다. 무엇을 얘기하시는 건가? 오늘 본문에서는 하나님 나라의 관점이라는 이런 큰 스펙트럼으로 이 시대를 바라보는 게 아니라 개인적인 사사로운 감정으로 돋보기를 들고 세상을 바라봤다는 거예요, 다윗이. 다윗이 바르게 분별하지 못하니까 요압이 오늘 책망하는 겁니다. 요압.
요압도 다윗을 책망할 수 있는 사람이 아닙니다. 일 절에 보니까 누군가가 와서 요압에게 얘기를 해줘요. 혹이 요압에게 고하되 왕이 압살롬을 위하여 울며 슬퍼하시나이다 하니, 이렇게 시작이 돼요. 왕이 얼굴 가리고 문으로 위층으로 올라가 가지고 큰 소리로 내 아들아 하면서 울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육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이는 왕께서 미워하는 자는 사랑하시며 사랑하는 자는 미워하고 오늘 장관들과 신복들을 멸시하심을 나타내심이라. 오늘 내가 깨달았으니 만일 압살롬이 살고 오늘 우리가 죽었더라면 왕이 마땅히 여기실 뻔하였나이다. 이렇게 얘기해요, 요압이. 반란군을 제압한 다윗의 군대와 이 백성들은 지옥에서 천국을 오고 간 거 아닙니까? 지옥에서. 지금 잔치 벌이고 승리를 만끽해야 되는데 왕이 사사로운 감정에 이끌려서 압살롬 죽은 것만 생각하고 생명 걸고 싸운 자신의 백성들, 지옥에서 살아 돌아온 백성들을 돌아보지 않는다는 요압의 책망입니다, 이것이. 한편으로 요압이 이렇게 할 수 있었던 것은 요압은 다윗의 사촌지간이에요. 사촌. 다윗의 사촌지간이었기 때문에 요압이 책망할 수도 있는데 어쨌든 오늘 이 사건을 통해서 나중에는 요압이 죽게 됩니다. 왜? 솔로몬에게 요압을 죽이라고 유언을 남겨요, 다윗이. 오늘 요압이 이렇게 분개해서 책망한 것은 삼 절 때문에 그래요. 삼 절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삼 절 시작. 그날의 백성들이 싸움에 쫓겨 부끄러워 도망함 같이 가만히 성으로 들어가니라. 다윗의 군대가 승리를 거뒀어요. 반란군들을 다 진압을 했습니다. 근데 압살롬이라는 사람이 죽었기 때문에 영광스러운 승리가 아니라 뭐 부끄러운 승리가 됐다는 거예요, 백성들한테. 원래대로란 백성들이 다 나가서 군대를 환영해주고 그리고 승전가 부르고 행진하면서 시끌벅적하게 그렇게 잔치를 벌였어야 되는데 승리가 부끄러워서 가만히 성으로 들어갔다는 거예요. 참 착한 백성들 아닙니까? 이 백성들이 왕의 마음이 아파하는 것을 알고 왕을 헤아리고 있어요, 백성이. 어떻게 보면 백성들이 더 공과 사를 구분한 것 같아요. 공적으로 나라의 최고 지도자의 슬픔이 자신들의 슬픔이기 때문에 자신들의 기쁨을 감추고 조용히 가만히 자신의 자리로 돌아갔다는 이야기입니다. 칠 절에 요압이 말합니다. 왕이 나가서 백성을 위로하지 않으면 오늘 밤 한 사람도 왕과 머무르지 않겠다고. 팔 절에 다윗이 성문에 앉자 모든 백성이 오늘 다윗에게로 나아옵니다. 이걸 무엇을 얘기하나? 다윗의 왕권의 회복과 통치의 회복을 말씀하는 거예요.
이 자리라는 것은 다 왕이 안고 있던 통치권을 얘기하는 거예요. 자신을 추스리고 다윗이 오늘 자신의 자리로 돌아갑니다. 다윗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봐야 될 것이 무엇인가? 여러분, 한 가지를 봐야 돼요. 우리는 하나님께서 맡기신 자리는 어떤 상황이 돼도 그것을 끝까지 지켜내야 돼요, 여러분. 누구나 인생의 굴곡은 다 있어요. 굴곡이 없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인생의 롤러코스터는 다 있어요, 우리도. 근데 다윗만이 오늘 천당과 지옥을 오고 간 게 아닙니다. 우리의 인생의 여정에도 항상 좋을 때가 있으면 나쁠 때가 있고, 기쁠 때가 있으면 슬플 때가 있고, 태어날 때가 있으면 우리 인생도 죽을 때가 있다는 거예요. 다 때가 있어요, 인생이. 생각지도 못한 일로 고난당하고 배신당하고 버림받고 우리 인생은 한 치 앞도 우리가 볼 수가 없습니다. 그래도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에게 나에게 맡기신 직분과 사명의 자리는 우리가 끝까지 지켜야 돼요. 내가 지켜야 될 믿음의 자리는 반드시 여러분 지켜내셔야 됩니다. 다윗이 오늘 본문에 앉아야 될 자리에 앉자마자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모든 복잡한 민심이 회복되고 다 정리가 돼버렸다는 거예요. 이 땅에서 성도로서 우리가 끝까지 앉아 있어야 될 자리가 어디인가? 그 자리는 기도의 자리입니다, 여러분. 기도의 자리 지켜야 돼요. 그래서 모든 인생에, 모든 일에 우리는 기도를 앞세우고 살아가야 돼요. 기도보다 더 앞서면 안 됩니다. 하나님보다 앞서지 않는다는 건 기도보다 내가 앞서지 않는다는 거예요. 기도하고 생각하고, 기도하고 계획하고, 기도하고 사람을 만나고, 기도하는 일을 우리가 진행해야 되는 거예요. 가장 먼저 기도를 앞세워야 돼요. 인간적인 생각을 앞세우는 게 아니라 기도하는 게 기도 먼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그리고 하나님이 하시는 대로 우리가 그냥 따라가기만, 막으시면 또 거기 서면 되는 거고, 인도하시면 걸어가면 되는 거예요. 기도를 앞세우고 살아야 돼. 그래서 기도원에 가보면 여러분 보세요. 우리가 순서를 바꿔 살다 보니까 기도원에 가면 많은 사람이 누워서 와. 누워서 갈 때까지 다 돼가지고, 그래서 누워서 오는 사람들이 많아요. 여러분 한국의 기도원에 한번 가보세요. 누워서요, 누워서 마음대로 제 뜻대로 자기 생각대로 인생을 버티고 버티고 버티다가 나중에 갈 때가 돼가지고 다 실려가지고 와, 누워서 와, 누워서. 그때라도 하나님은 기도하면 오늘 본문의 다윗처럼 내 인생의 모든 것을 다 회복시켜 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런 좋으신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 아버지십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했어요. 마태복음 칠 장 구 절에서 십일 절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면 돌을 주며 생선 달라 하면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할렐루야. 내가 기도하면 하나님에 대한 오해가 풀린다는 거예요. 내가 기도하면 시대를, 이 상황을 바르게 우리가 분별할 수가 있고, 내가 기도하게 하면 그 순간부터는 하나님이 일하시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그 말씀입니다. 인생의 모든 문제 앞에 기도로 우리가 분별하여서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오늘 하루도 믿음으로 분별하며 믿음으로 굳건히 지켜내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말씀 생각하시면서 함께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
나의 기도하는 것보다 더욱 응답하실 하나님, 나의 생각하는 것보다 더욱 이루시는 하나님, 우리 가운데 역사하실 능력대로 우리들의 간구함을 넘치도록 능히 하실 주님께 모든 영광과 존귀 찬양과 경배를 돌릴지어다. 모든 영광과 존귀 찬양과 경배를 돌릴지어다.
나의 기도하는 것보다
나의 기도하는 것보다 더욱 응답하실 하나님, 나의 생각하는 것보다 더욱 이루시는 하나님, 우리 가운데 역사하신 능력대로 우리들의 간구함을 넘치도록 능히 하실 주님께 모든 영광과 존귀 찬양과 경배를 돌릴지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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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을 들어 주를 보라. 내 모든 염려 주께 맡겨라. 슬플 때에 주님의 얼굴 보라. 사랑의 주님 안식 주리라. 괴로울 때 주님의 얼굴 보라. 평화의 주님 바라보아라. 세상에서 시달린 친구들아, 위로의 주님 바라보아라. 눈을 들어 주를 보라. 내 모든 염려 주께 맡겨라. 슬플 때에 주님의 얼굴 보라. 사랑의 주님 안식 주리라. 눈을 들어 주를 보라. 내 모든 염려 주께 맡겨라. 슬플 때에 주님의 얼굴 보라. 사랑의 주님 안식 주리라.
말씀 생각하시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시대를 바로 분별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마음을 주셔서 하나님 마음으로 모든 상황과 문제를 이 시대를 바라보며 바른 영적인 분별을 하게 하여 주옵소서. 내 인생의 모든 길이 기도보다 앞서지 않게 하여 주시고, 기도할 때 일하시고 기도할 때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오늘도 기도의 자리로 가서 지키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한번 부르짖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 주여.